종교적 신념이나 교리의 경우에는 각각 각자 넘어설 수 없는 영역이 있을 수 있다. 신학자들 포함해서 종교인들 중에는 이 개념의 완벽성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고, 그게 안 맞으면 이제 개념의 적합성을 기각하려는 경향이 있는데, 제 생각에는 이제 현실에 뭐 100%, 100%라는 건 없다 이렇게 봅니다. 100%가 아니면 안 된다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근본주의자죠. 모든 이론이나 신조에는 약간의 결함이 있거든요. 그걸 파고들어서 엇나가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. 뭐 신흥 종교도 사실 그래서 나오는 거고요. 보통 신흥 종교 만드는 사람들이 현재 교리가 100% 옳지 않다, 약점들이 있는데 그 약점들을 내가 해결했다 이렇게 말하면서 신흥 종교들을 만들기 시작하죠. 근데 잘 되면 좋은데 잘 안 되면 사이비 종교가 되고 그럽니다. 하여튼 시대가 변하면 교리 해석이나 교리 채택도 변합니다. 변해야 하고. 이를테면 이제 구약성서 토라에는 안식일에 일한 놈은 죽이라고 돼 있어요, 실제로. 그런데 이제 요즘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다시 말해 종교도 융통성이 있어야 되고 경전의 문자로 쓰이는 교리도 100% 맞다고 간주하면 곤란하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